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PAC 강좌. 자, PAC 최신 버전 업데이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알려드렸던 방법은 김두한이 예전 강좌를 보고 할 만큼 굉장히 복잡했기 때문에 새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소리 집어쳐!
자, 일단은 주소창에 이걸 입력하도록 합시다. https github.com capsadmin pac3 로 들어가시면은, 자, 이렇게 예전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그리고 이 초록색 clone or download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download zip을 누르시면은 다운로드가 돼요. 압축을 풀어줍시다. 알아서 풀기. 자, 여러분들이 알집을 쓰고 있는 경우에는 똑똑하게 풀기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PAC3 마스터 폴더가 생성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폴더 자체를 게리모드 안에 있는 애드온 폴더에다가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게리모드 애드온 경로 폴더에 들어가서 경로는 제가 따로 자막으로 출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설치 경로이기 때문에 다른 쪽에 설치하신 분들은 D 드라이브에 설치했는지 H 드라이브에 설치했는지 그걸 잘 확인하시고 옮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폴더 안에 있는 PAC3 마스터 폴더를 애드온에다가 옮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최신 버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니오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옮겨졌죠? 옮겨졌으면은 게리모드를 켜봅시다. 그러면은 이제 PAC가 최신 버전으로 적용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존에 칙칙했던 노란색 메뉴판은 없어지고 파란색 메뉴판이 우리를 반겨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PAC가 최신 버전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야, 예전에 했던 방법은 조금 많이 복잡했기 때문에 이게 더 간단한 방법입니다. 저도 사실 그 방법으로, 예전 방법으로 강좌하기 전에는 <laughs> 애드온 폴더에다 넣으면 된다는 거를 까먹고 있었어요, 저도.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항상 PAC 최신 버전으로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나 GitHub capsadmin PAC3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저에게 크나큰 도움이 되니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당신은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농담크.